2010년 설립된 클리어디스플레이는 디스플레이 제품만을 10년 이상 연구한 디스플레이 특화 전문 기업입니다. 클리어디스플레이는 경영기획부, 영업부, 생산품질관리부, 부설연구소로 나뉘어져 있으며 각 부서는 신기술 연구, 품질관리, 자재 및 물류관리, 제조와 생산 등 각 분야의 전문 인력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현대산업의 핵심 부품 중 하나인 TFT LCD와 OLED 디스플레이, 그리고 정전식 터치 디스플레이 제품을 공급하고 있는 클리어디스플레이는 자체적인 기업 부설연구소를 설립해 고객의 요구사항을 반영한 제품과 하드웨어, 그리고 소프트웨어를 제공하기 위한 노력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제품 검사 및 생산 장비를 보유한 클리어 디스플레이에서는 클린 룸 및 생산 라인을 보유하여 다양한 고객 니즈에 부합한 제품을 생산하고 있는데요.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새로운 가능성에 도전하며 할 수 있다는 열정과 사고를 밑바탕 삼아 고객을 모든 가치의 중심에 두고 최고의 품질의 제품을 제공한다는 목표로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현재 클리어 디스플레이에서 출시한 디스플레이 모듈 제품은 UART 및 안드로이드, 라즈베리 파이, 리눅스 OS를 장착한 보드를 활용하였고 보다 손쉬운 사용으로 고객들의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산업용 HMI 장비 및 주방, 생활가전제품, 전기차 충전기, 산업용 센서 등 다양한 분야에서 약 500여 개 거래처를 확보해 꾸준한 판매를 이어오고 있는 클리어디스플레이. 고객 만족을 높이고 공급에 필요한 리드 타임을 줄이기 위해 자체적으로 넓은 창고에 충분한 활성 재고를 보유 중이며 value chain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높은 생산 효율성을 자랑합니다. 우리라는 공동체 의식을 통해 시너지 효과를 창출하는 클리어 디스플레이는 구성원 간 상호 소통과 협력을 중시하며 기업의 미래가 구성원들의 마음가짐과 역량에 달려있음을 믿고 인재 존중의 기업 문화를 만들어갑니다. 혁신과 성장, 도전이라는 경영 이념을 가지고 언제나 혁신을 실행하여 발전하며 창의적이고 전문화된 지식으로 새로운 기술에 도전하는 기업. 클리어 디스플레이는 시대에 발맞춘 트렌드와 기술 협업을 통해 안정적인 성장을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도전과 열정으로 만들어가는 대한민국의 미래를 비추는 기술, 클리어 디스플레이가 실천하겠습니다.